이런 걸 어떻게 만들까요? 예, 약 올라 죽겠죠, 그냥. 예. 회원님들 막 약 올리면서 강의를 해요. 뭐 이런 기능을 쓸 수도 있고 뭐 쓸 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집에 그 유리창이 없는 통풍구, 그죠? 예, 밖에 외부에서 바람이 들어오는데 뭐 이물질 같은 거, 뭐 종이나 낙엽, 뭐 이런 거는 이제 걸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은 그런 옛날 풍의 집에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겠죠, 그죠? 뭐 인테리어 최근 집, 최신 집 할 때도 이런 거 넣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자, 파일 리셋하고요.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미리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하고 그때 딱 감을 잡으실 거예요. 아, 요런 처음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하다가 예, 그런 방식으로 지금은 좀 진행할게요. 오늘은 F 누르시고 자, 실린더 하나 생성합니다. 실린더 segment 있죠? 여기 cap segment를 E로 잡아서 예, 이렇게 놓습니다. 자, 아직도 감이 안 오시죠? L 누르셔서 left view. 어디 갔지? 여기 보시면은 여기 zero ground에 놓고 안 보입니다. Z 누르셔서 예, 가운데로 딱 불러옵니다. Editable poly 혹은 edit poly로 바꾸세요. 저는 edit poly로 modify를 불러오겠습니다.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앞쪽만 남겨놓고 모두 다 선택하고 delete. 다시 F 누르셔서 front view에서 어디 갔지? Z. 예. 자, 리본 메뉴에 보시면은 요 polygon modeling에 topology가 있습니다. Generate topology 얘를 클릭하셔서 요즘 강의 제가 많이 쓰네요. 요거를 여기 보면 edge redirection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뀌어요. 자, 지금쯤 이제 하고 슬슬 느낌이 오시는 회원님도 계실 거예요. 얘는 리본 메뉴는 화면을 차지하니까 없애버리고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얘를 클릭해서 chamfer를 이용해서 좀 이렇게 벌려 이렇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렇게 정도. 그리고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 얘를 클릭해서 지워버립니다. 키보드 4번 그 상태 그대로 컨트롤 A를 누르시고요. 오른 버튼 insect 세팅 박스 선택합니다. 그리고 by polygon 선택합니다. 수치를 좀 올려주죠. 올리면은 이렇게 적당한 굵기만큼 이렇게 예. 요 정도 만들어주죠. 오케이 누르시고 delete. 아, 이제 좀 너무 좀 두껍게 했네요. 여러분들은 좀 더 다 처음부터 예, 너무 두꺼워요. 안 예쁩니다. 그죠? 다시 insect by polygon 살짝만 예, 요 정도 작업하죠. 오케이.
Delete. 키보드 3번 border mode에서요. 바깥쪽 테두리 선택합니다. 예, 맨 바깥쪽 테두리요. R 스케일을 이용해서 Shift 눌러요. Shift. Shift가 뭡니까? 면을 생성시켜주는 기능이에요. 맥스에서 Shift 누르고 드래그하면 뭐 edge가 move가 되는 게 아니라 면이 생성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정도, 예, 이렇게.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위 잡고 이렇게 R, 뭐 make planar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귀찮습니다. 저는 그냥 Y축으로 당깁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얘도 얘는 X축으로 당겨야겠네요. 이렇게 예. 왼쪽으로 밀어서 안 움직일 때까지 평평하게. 얘도 드래그해서 예, X축으로 안 움직일 때까지 평평하게. 예, 얘는 Y축으로 아래로 드래그해서 안 움직일 때까지 평평하게. 그 다음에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4번 border mode에서요. 3번 정신이 없어요. 지금 새벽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좀 강의를 만드는 거라 좀 씻지도 않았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예. 온라인 강의의 장점, 안 씻고 이빨 안 닦아도 아무 상관없다. 예. 키보드 3번 border mode에서요. R, Shift 누르지 마세요. 이번에 그냥 벽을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예, Shift 누르면 또 면이 생겨요. 이렇게 키우고 원하는 곳으로 위치시킵니다. 드래그해서 vertex mode에서 드래그합니다. W move mode에서 이렇게 쇼 가면, 예. 보기에는 좀 흉측해도 어차피 렌더링 할 때 와이어는 안 보입니다. 이렇게 보여요. 그죠? 키보드 4번 이렇게. 그러면 원하는 위치에 짝짝짝짝짝, 예, 구멍을 뚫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문양 형태의 창문이라고 할까요? 예, 문양 형태의 창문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